슛 튀어나오니까. 아, 더그릿 양말. 야, 근데 나 진짜 뭐 미안한 마음이. 알았지? 네. 그 다음 골밑 들어갔지, 태우 영서. 그냥 부셔, 부셔. 네. 알았지? 네. 자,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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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고! 네! 강태원. 그렇지, 뛰어나가. 박스, 박스. 나와. 그렇지, 오케이. 더블, 더블. 걸렸어, 오케이. 파울, 이거 왜 안... 영서야, 가, 가, 가. 좋아, 오케이, 브라보. 에이, 강, 나 믿어, 믿어. 에이, 믿어. 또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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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주고 다시 받아, 다시 받아. 태호야, 태호, 그렇지. 해. 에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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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관우야, 수비 좋아. 근데 여기에서 얘 오잖아. 스크린 걸어주던지 미더 나와주던지. 알겠지? 네. 알았지? 태호 좋은데 페이크, 잼. 알았지? 야, 그리고 신발 닦아야 돼. 신발 엄청 미끄러워. 알겠지? 알았지? 알았지? 자, 오케이, go! 태, 태건이 올라가, 태건이 올라가. 태호야, 스크린, 태호야, 스크린. Good pass! 오, 와, 잘했다. 잡았어. 오케이, 관우야. 오케이, 됐어. 가자, 가자. 줘, 건이 줘, 건이. 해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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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브라보! 오케이, 태권! 나이스! 영서! 그렇지! 영서! 그렇지, 그렇지. 또 나와, 또 나와. 오케이, 태호, 그렇지. 오케이, 리바운드. 가, 뛰어. 오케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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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좁혀. 오케이, 뛰어, 뛰어. 어우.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합 때 선생님 원하는 거 약속 지켜. 약속은 지켜줘, 약속은. 지금 모비스랑 우리랑의 큰 차이가 뭐였냐면 모비, 쌤이 잘못도 있어. 모비스 애들은 스스로 뭐하디 좀 생각하고 보지. 너희는 지금 어땠어? 급해지니까 선생님 얘기하는 것만 듣지. 근데 쌤도 불안하니까 계속 너희한테 어떻게 시키지. 이렇게 되면은 수가 너무 어때? 쌤이 예를 들면 여기 패스를 했어. 그러면 걔들도 들어 안 들어? 그럼 여기부터 맞겠지.
괜찮아. 쌤 봐봐, 봐봐, 봐봐. 괜찮으니까 생각하고 해봐. 이해됐지? 생각하고 경기 말아도 돼. 너희가 판단 정확하게 하고. 알았지? 분위기 처지 마. 혼난 거 혼난 거고. 쌤, 다음 게임 말 뭐라 안 할 거니까 약속만 지켜줘, 제발. 알았지? 오케이, 와. 쉽진 않겠지만 가드들이 활동량이 좋으니까 앞선으로 계속 모, 몰아. 알았지? 네. 오케이, 고!
얘를 내가 넘기면 안 되고 이 앞에 얘를 진짜 어렵게 내 뒤로 넘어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얘를 잡는 거를 심판쌤 보면은 무조건 무조건 어떻게 되겠어? 파울 불 거 아니야. 슛 안 막는 안 맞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사이드 슛만 안 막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에.
태우, 영서, 시원이 해보자. 좀 벌리자. 네. 수비 좀 타이트하게 하자. 갑니다. 하나, 둘, 고! 해! 해! 그냥 가봐! 가봐! 해봐. 아니야, 왜 두 명이 봐? 어, 영서 여기 로우! 영서 로우! 하이 줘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어, 파울 아니야? 그냥 앞에 나갈 거면 뒤에서 책임을 지도록 얘기를 해줘야 된다. 얘기를 많이 해줘야 돼. 어, 김, 강태건! 김건희! 김건희! 그렇지. 야, 야, 받으러 가, 받으러 가, 받으러 가, 받으러 가. 태건아! 태건아! 영서 자리 잡아! 가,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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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해봐, 해봐, 해봐! 너 해도 돼. 반대쪽 전에 가야 된다고. 그렇지. 반대! 그렇지.
왔다. 왔다.
태우, 태우, 태우!
우와! 브라보 주영서!
받아줘라.
주영서 브라보!
가서 받아줘라. 영서 봐, 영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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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다시 와, 다시.
잘했어.
야, 드리블링!
자, 오케이. 가자.
밀어! 야, 가야지, 너!
가!
건이야!
괜찮나? 알았어, 일단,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태호 괜찮나?
일단 들어와. 아! 됐어! 기다려! 예! 잡아, 잡아, 잡아! 우리 리바운드! 리바운드!
한 골이다!
헐!
오케이! 한 놈 날라가면 한 놈이 공간이 빈다.
관우야, 관우야, 관우야! 건이야! 다시 가! 다시 가!
오케이, 오케이. 김태우 잘한다! 태우야! 에이, 에이, 점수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면 돼.
점수 신경 쓰지 마.
그냥 하면 되고 똑같이 해. 똑같이 하는데 딱 하나만 말해줄게. 조금 더 집중해가지고. 네. 알겠지? 네. 자, 관우 좀 쉬고 시온이 나가고 이렇게 나간다. 처음 스타팅 그대로 알겠지?
네가 하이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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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아니 자신 있게 해. 자, 어, 하나, 둘, 고! 줘!
건이야!
아, 저기네. 아니네, 아니네.
오케이!
아유, 바이올레이션.
야, 만우, 태건이. 파울! 야, 야, 태건아, 태건아! 이거 뭔데? 오케이. 삼 점 막아, 삼 점! 잡고 기다려! 잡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태건아, 받으러 가.
기다려!
손 넣지 마, 손 넣지 마. 에이, 손 넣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됐어! 관우 하지 마!
파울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나가서 정확하게 많이 뛰자. 알았지? 초반에 그냥 이것만 해도 많이 뛰잖아. 알았나? 괜찮아. 다음, 다음 경기 선발 들어갈 때는 괜찮아. 다 내려와. 다 내려와. 하지 마. 근데 결론적으로만 말해서 내가 이걸 판단을 잘해야 돼. 내가 이걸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내가 여기서 잡았으면 여기서 판단을 해야 되고, 내가 여기서 잡았으면 여기서 판단이 나야 돼. 그리고 하면서도 아까 시온이 보면은 뒤에 못 보고 혼자 나가잖아. 그치? 뒤에 이제 태건이가 진짜 열심히 뛰어오고 있거든. 근데 진짜 살짝 한번 보고 같이 있을 때 여기에 톡 주면은 혼자서 노마크 레이업 찬스. 이해됐지? 그래서 그런 거를 잘 판단해야 되고. 네. 기다리자. 어, 가운데, 가운데. 영서 나가. 영서 나가. 태우. 나가. 파울. 너 되잖아. 너 되잖아.
일로와! 자, 잡아, 잡아! 하나 찍어, 하나 찍어! 그렇지! 할 수 있게!
태우봐, 태우.
태건아, 태건아! 태건이! 도와줘, 태우야! 태우야!
몇 골이야, 몇 골?
어! 영서야, 나오라고!
천천히, 거기 천천히, 거기 천천히.
해! 잡아, 잡아! 해라! 해라! 파울, 파울! 좋아. 범인 걸어줘. 오케이, 파울이다. 파울! 스쿨존, 스쿨존.
리바운드 리바운드 너.
강태건, 김민우!
민우야, 태건이.
야, 이거 태건아! 이거 잡아줘! 잡아줘! 야, 김민우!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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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해!
맞아!
태우야, 이거 잡아줘. 와, 와! 야, 하나 찍어줘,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어!
못하 그냥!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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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라고! 한번 찍어, 한번 찍어. 해봐, 해봐! 영서야! 그렇지, 아! 앞에, 앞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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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렇게 하라고 그냥. 해! 왜 안 해? 해, 또 해, 또 해, 또 가, 또 가, 또 해, 그대로 해. 해, 해. 잡아, 한번 잡아! 한번 잡아! 김태우! 해! 해! 이 초야, 이 초! 얘들아, 지금 십 번이 컨텐츠 세 개 십 번.
나올게요.
그냥 돌파 필요 없고 막아. 알겠지? 그럼 얘들이 알아서 해줘. 알았어? 네, 잘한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해봐, 해봐, 해봐. 그렇지. 됐다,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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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가봐. 영석, 영석. 기다려. 다시 태우, 다시 태우.
자, 다음 경기 일단 본구석으로 들어가 주시고 삼, 사 일전 자유투 먼저 하겠습니다.
누가 두 번째, 영석 마지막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처음 누가 먼저 할 거냐면 우리가 무조건 먼저 써야 된다. 알겠지?
뒤돌아서 가위바위보. 엘지 이겼는데 성공 후공 후공 더그릿 먼저. 자, 엘지. 자, 더그릿 두 번째 선수. 엘지 두 번째 선수. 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자, 네 번째 선수 더그릿 먼저. 엘지 네 번째 선수.
자, 더그릿 다섯 번째 선수. 자, 엘지 다섯 번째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엘지 삼 위 시상식대로 바로 올게요.
다 챙겨서 빨리 나와. 저는 일단 아이들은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뭐 잘한 부분이 있다면 본인들끼리 안에서 화이팅하고 더 다독여주고 그런 게 이제 스스로들이 좀 팀워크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또 안 돼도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 했는데, 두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저는 충분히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들이 조금 아, 이미 마음에서 조금 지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서 기본을 해야 될 걸 뭐 도와줘야 될 걸 안 도와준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야가 좁아지고 그래서 내 것만 본다든지, 네, 내 거랑 도와줄 거 사이에서 빨리 판단을 못하니까 이제 어정쩡한 그런 상황이 돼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안 됐던 것 같고, 잘했는데 제가, 제가 좀 더 이해를 잘 시키는 게 좀 급선무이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합니다.